안녕하세요. 베스트 회계법인 대표 조이스구입니다. 잘 지내셨나요?
네.
우리가 지난번에 Year-end Tax Planning을 하는 거에 있어서 은퇴연금에 대한 얘기를 했어요. 그죠? 오늘은 Charity에 대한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. 이제 뭐 Thanksgiving도 오고 크리스마스도 오고 그러면 2025년도 tax 보고 하는데 tax 공제를 받으려고 하면 이제 지금 해야 되잖아요. 그죠? 거기에 많은 사람들이 적용되는 게 뭐냐면 charity예요. 우리가 비영리 단체, 그것도 연방 정부 IRS에서 501c3라고 인정한 단체들은 tax 공제를 받을 수 있는 거예요. 우리가 donation을 하면. 그죠? 그 중에 이제 나이가 드신 분들이 하실 수 있는 거, 그게 Qualified Charitable Distribution, QCD라고 하는데 이거는 70.5세가 넘으신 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. 특별히 이제 내가 Charity donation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. 그게 뭐냐면 2025년 기준 10만 8천까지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그게 내 traditional IRA, 원래 tax를 내야 되는 데서 직접 non-profit으로 가게 되면 그게 income으로 잡히지가 않아요. 그렇기 때문에 나 어차피 교회에 헌금하는데 많이 하는데 그럼 70.5세가 넘으신 분들은 가지고 계신 IRA account에서 본인이 돈을 받지 말고 직접 가게 해야 돼요. 그 단체로. 그러면 거기에 맞는 폼을 작성해 줘요. Tax form을. 그러니까 tax를 보고할 때 내 income으로 잡히지가 않게 되는 거예요. 아시겠죠? 그래서 이것을 활용하실 수 있는 분은 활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제 charity에 우리가 내가 체크를 써서 주기도 하고, 그죠? 뭘 주기, 뭐 예를 들어서 이제 Salvation Army 같은 경우는 뭐 물건을 갖다 주기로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니까 내가 돈을 주는 사람, 특별히 이제 교회 다니시고 뭐 절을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돈을 주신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그렇게 활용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또 이제 charitable donation을 할 때 우리가 tax 공제를 받는 거, 그거는 이제 우리가 itemize를 한다고 하죠. 소위 말해서 특별 공제를 할 경우에 해당된단 말이죠. 그러면 itemize를 해서 내가 공제 받으려고 donation을 하는 거니까, 그 donation 받으려고 하는 거니까 이때는 donation 하는 아이템은 그 가치가 내려간 것보다는 가치가 올라간 것을 donation 하는 게 좋아요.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appreciated 그 asset, 말하자면 내가 stock을 갖고 있어요. 근데 이게 내가 산 때부터 지금까지 long term 있었는데 1년 이상 갖고 있었는데 많이 올랐어. 그러면 이거를 donation 하면 현재 market value로 deduction을 할 수가 있어요.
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주시는 게 좋고. Charity donation은 그렇습니다. Charity donation은 그렇고, 이제 charity donation을 할 때 우리가 또 사용해 볼 수 있는 거가 이제 우리가 그 itemized deduction을 하면 내 standard deduction보다는 많아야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러니까 보통 charity donation을 할 때 이번 해 것만으로는 좀 부족해. 그러면 bunching이라는 걸 할 수 있어요. Bunching이 뭐냐면 이번 해 거와 이제 내년 거를 한꺼번에 해서 이번에 주는 거죠. 특별히 이제 내년에 income이 내려갈 것 같아서 내가 내년에는 itemize를 안 할 것 같아요. 그러면 효과가 있겠죠. 그래서 이럴 때 이제 내가 bunching을 해서 내년 것까지 올해 미리 준다고 봐요. 올해 내가 tax 공제를 받기 위해서. 그러면 올해 걸 미리 다 이제 주면 줄 때 아, 그렇지만 나는 이거 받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썼으면 좋겠어요 하는 거를 얘기해 주면 되고 또 이제 그게 donor 주는 사람들이 이제 정하는 advisory fund에 넣으면 본인이 원하는 대로 돈이 쓰여지고 그때 가게 되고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. 이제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. Charity가 그러니까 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고, 그죠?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는 뭐냐면, 뭐가 있을까요? Charity 말고는 이제 우리가 tax loss와 tax gain을 harvesting 한다는 말이 있어요. 이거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, tax loss는 뭐냐면 우리가 passive loss는 그러니까 우리가 stock을 팔고 뭐 어쩌고 저쩌고 했어요. 이런 거는 3,000불까지밖에 내 일반적인 income에서 활용을 못 하잖아요. 그죠? 그런데 나 이거 어차피 팔 건데 같으면 이번에 안에 팔면 내 ordinary income, 내 보통 income에서 이제 deduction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게 tax loss를 harvesting 한다고 표현을 하는 거고, 그러면 tax gain을 harvesting 한다는 건 뭐겠어요? tax gain을. 그거는 뭐냐면 투자를 했는데 우리가 long-term capital gain은 married filing jointly, 부부가 같이 할 경우에 뭐 9만 몇천 불까지는 0이야. 그죠? Income이. 그렇기 때문에 이제 gain을 harvesting 한다는 거는 뭐냐면 내 taxable income, 2025년 taxable income을 보고서 오, 이 금액보다 낫네. 그죠? 그러면 지금 그걸 갖다가 찾으면 좋다. Long term은 tax를 안 내게 되니까. Capital gain tax bracket은 0하고 15하고 20밖에 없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그걸 활용해 볼 수 있습니다. Capital gain이나 loss를 활용하는 거는 그렇고 이제 그 tax planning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만약에 내가 이번 해에는 income이 많아서 뭐 좀 줄이고 싶어요 하는 거잖아요. 그죠? 그런 관점에서 본다고 하는 거는 이제 tax를 줄이려고 하면 deduction이 많으면 주는 거고. 그죠?
뭐가 income이 많으면 늘어나는 거고. 2025년에 좀 특별한 거는 만약에 여러분이 65세가 넘었으면 한 사람당 6,000불을 뺄 수가 있는 거고 senior discount 같이 그렇게 뺄 수가 있게 해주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런 어떠한 것들을 사용해 볼 수 있어요. 특히 itemized deduction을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지 못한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state 각자 사는 그 주에 tax를 낸 거를 1만 불까지밖에 공제를 안 해줬기 때문이거든요. 근데 이제 2025년은 4만까지 해주겠다 그렇게 법을 바꾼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번 해에는 itemize를 하실 분이 좀 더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. 근데 이제 이거 income이 아주 많아지면 이것도 다시 1만 불로 내려가요. 그렇긴 한데 이제 하여튼 보통은 적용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번에도 언젠가 얘기했는데 이제 tax가 이제 팁 income 그것도 이제 income level이 있기는 해요. 그렇지만 tax를 그 팁을 받은 거나 오버타임 받은 그 프리미엄에 대해서는 tax를 안 내도 될 수 있는 확률이 있어요, 이번 해에는. 그래서 이제 팁을 받으시는 분이나 내가 이제 오버타임을 하시는 분은 좀 확인을 해보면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Charitable donation에 대한 얘기를 좀 했는데 이때가 되면 이제 우리가 Charity에 이제 donation 하는 생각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제 그 은퇴하시고 또 혹은 은퇴하기 좀 전에 계획들을 세우는 게 뭐냐면 "아, 나 은퇴하면 이런 봉사 활동을 하고 싶어요. 혹은 하면 좋겠어요." 그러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이제 그 charitable donation을 하는 거는 사실 누군가를 도와준다고 하는 거는 이제 그 필요한 사람한테 그걸 나눠줘서 좋기도 하지만 주면 다 본인들이 좋아하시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뭔가 주면 그게 없어지는 게 아니라 뭔가 나한테 굉장히 기쁨이 돼서 이렇게 계속 하시는 거잖아요. 더 하시고. 근데 이제 뭐 할까, 그 뭐죠? volunteer work도 하고 싶은데 뭐 할까, 뭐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면 이제 제 생각에는 volunteer work를 하는 거가 사람들한테 기쁨이 되고 본인에게도 기쁨이 되지만 뭔가 딱히 정해진 게 없으시면 그냥 everyday 사는 데 있어서 친절하고 be kind, nice 한 거, 그리고 좀 understanding 한 거, 그거가 charity work이 아닌가 저는 생각해요. 뭐냐면 이제 만나잖아요. 누구를 만나든지 우리가 매일 사람을 만나고 시장 가서도 만나고, 그죠? 뭐 이런 비즈니스 때문에도 만나고. 근데 이제 누가 이유 없이 나를 보고 웃어. 반겨줘. 그러면 기분이 좋지 않아요, 여러분?
운전하다가 열받게 했는데 <laughs> 소리를 지르는 대신에 <clears throat> 내가 좀 웃어주면 이제 뭔가 좋아진단 말이에요. 그죠? 그도 마음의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받아주지 않을 수 있겠으나 이제 우리가 everyday 삶을 살면서 그 어떠한 다른 사람을 위한 그리고 나를 위한 것을 산다고 하면 그 Charity work이라는 거는 그런 거에서 시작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